이 여호수아가 그 백성의 관리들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진중에 두루 다니며 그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양식을 준비하라. 사흘 안에 너희가 이 요단을 건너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사 차지하게 하시는 땅을 차지하기 위하여 들어갈 것임이니라 하라. 여호수아가 또 르우벤 지파와 갓 지파와 므낫세 반 지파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안식을 주시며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하였나니 너희는 그 말을 기억하라. 너희의 처자와 가축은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땅에 머무르려니와 너희 모든 용사들은 무장하고 너희의 형제보다 앞서 건너가서 그들을 돕되 여호와께서 너희를 안식하게 하신 것 같이 너희의 형제도 안식하며 그들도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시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 하라. 그리고 너희는 너희 소유지 곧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준 요단 이쪽 해돋는 곳으로 돌아와서 그것을 차지할지니라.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명령하신 것은 우리가 다 행할 것이요 당신이 우리를 보내시는 곳에는 우리가 가리이다. 우리는 범사에 모세에게 순종한 것 같이 당신에게 순종하려니와 오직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모세와 함께 계시던 것 같이 당신과 함께 계시기를 원하나이다. 누구든지 당신의 명령을 거역하며 당신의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는 죽임을 당하리니 오직 강하고 담대하소서.
여호수아서 묵상을 이제 새해 시작을 했는데요. 어제 우리가 새벽 예배를 안 드리면서 앞부분을 봤는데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앞부분 일 절에서 구 절까지에서 하나님께서는 이제 모세의 후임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정복할 여호수아를 지도자로 삼으시면서 일 절 구 절에서 지도자로서 바른 길, 여호수아가 감당해야 될 사명, 여기에 관해서 일 절부터 구 절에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이 시작이 돼요. 이 오늘 본문의 중요한 핵심은 이제 가나안 땅으로 정복 전쟁을 하러 들어가는데 요단을 건너서 이 지파들 간의 하나됨, 그리고 여호수아의 리더로서의 첫 번째 리더십이 발휘되는 장면이 오늘 본문입니다. 여호수아는 앞에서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듣고 그것을 다시금 이제 각 지파, 이스라엘의 지파 지도자들에게, 백성들에게 전달을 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어서 여호수아는 요단을 건너지 않고 요단 동편에 자기의 기업을 확보한 이 루벤, 갓, 므낫세 반지파에게 특별한 명령을 오늘 내리고 있어요. 이스라엘의 다른 지파들이 이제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러 들어가는데 너희들은 요단 동편에 이미 땅을 얻었지만 그래도 너희들도 들어가서 함께 그 전쟁에 참여해야 된다. 명령을 내립니다.
이들 세, 두 지파 반, 르우벤, 갓, 므낫세, 므낫세 반 지파는 모세라는 지도자 리더십 아래에서 요단 동편의 땅을 기업으로 얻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것은 이 사람들은 모세의 리더십에 따라온 모세의 사람들이었어요. 여호수아하고는 별 상관이 없다고 볼 수도 있는 거예요. 굳이 뭐 우리 땅 다 얻었는데 우리가 왜 들어가? 또 지도자도 바뀌었는데 이럴 수도 있는 상황이에요. 그렇다면 그들이 이렇게 직접적인 이익도 없고 오히려 자기들이 들어가서 그 전쟁에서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위험을 가지고 들어갈 수 있을까? 새로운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의 이 명령에 어떻게 반응할까? 우리가 그것을 살펴야 되는데 다행스럽게도 그들은 여호수아의 명령을 온전히 따르겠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본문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에 들어가는 것을, 그 땅을 얻기 위해서 새 지도자의 리더십 아래서 어떻게 해야 이 약속하신 것을 얻을 수 있을까? 공동체가. 그것을 우리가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날로 바꾸면, 우리에게로 바꾸면 하나님이 우리 교회에 약속하신 것, 믿는 자에게 약속하신 것을 얻으려면 우리 교회는 어떻게 해야 될까? 어떤 자세를 갖춰야 될까? 이렇게 우리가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성취를 확신하고 준비해야 돼요. 확신하고 준비. 십 절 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의 약속, 하나님의 명령을 앞에서 들은 여호수아는 곧바로 각 지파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명령을 합니다. 십일 절을 보니까 삼 일 안에 약속하신 땅을 얻기 위해서 가나안 땅으로 이제 요단을 건너서 들어갈 것이니 양식을 준비해라. 식량을 준비해라. 먼저 명령을 떨어져. 이것은요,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 그 약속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내린 명령이에요. 하지만 그 확신을 가졌지만 무작정 그냥 뛰어들어가면 하나님이 주실 것이다, 이게 아니고 순리대로 하나씩 하나씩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여호수아의 이 선포를 시작으로 이스라엘의 가나안 땅 입성이 본격적으로 이제 첫걸음이 시작되는 겁니다. 양식을 준비하라. 삼 일 안에 요단을 건너가서 우리가 정복전쟁을 시작하겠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에게 적용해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들이 있어요. 궁극적으로 우리는 하나님 나라, 천국을 약속을 잡고 나아가고 있어요. 그런데 이 약속하신 것들을 우리가 받기 위해서, 얻기 위해서는 실제적인 준비가 필요합니다. 그런데 많은 성도들이, 소수도 아니요, 상당히 많은 성도들이 실제적인 준비가 필요하다는 이 너무나 당연한 사실을 그냥 무시하고 나는 믿었으니까 무조건 천국 가, 중간 생략 이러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거예요. 준비하지 않아요. 천국 들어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약속받기 위해서 내가 해야 될 준비가 있는데 그것을 무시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는 하늘에서 어느 날 뚝 떨어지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군사로서 우리가 해야 될 구체적인 준비가 필요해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겁니다. 준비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이 준 약속이 이루어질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내가 할 수 있는 준비를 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는 십이 절부터 십오 절을 보면 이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를 위해서 공동체가 협력을 해야 됩니다. 여호수아는 루벤 지파, 갓 지파, 그리고 므낫세 반지파를 불러서 따로 명령을 했습니다. 그들은 이미 전쟁하지 않고도 요단 동편의 땅을 얻은 사람들이, 얻은 지파들이에요. 굳이 전쟁에 나가서 뭐 목숨 걸고 싸울 일이 없는 지파들이에요. 그런데 민수기서에도 기록이 있지만 민수기 삼십이 장에 있듯이 그들은 우리가 동편의 땅을 얻을지라도 우리 모든 백성이 다 땅을 얻을 때까지 함께 싸울 것이다 약속을 했어요. 그래서 그 약속을 상기시키면서 여호수아가 얘기를 합니다. 여러분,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지도자라고 불리는 사람들은 말하는 사람들이에요. 말하는 사람들. 이 지도자의 말은 그 공동체의 정체성, 그 공동체가 나아갈 방향을 결정하는 중요한 겁니다. 그냥 쉽게 말하는 입술로만 말을 그냥 뱉는 가벼운 사람이 아니라 공동체의 지도자는 공동체에 나아갈 방향, 정체성을 결정하는 사람이에요. 교회 지도자의 입에서는요, 하나님의 뜻을 알리는 말이 나와야 돼요. 그리고 그 뜻을 성취하는 그 확신을 가지는 격려의 말이 나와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공동체가 언약 백성으로 어떤 책임과 어떤 의무를 다해야 되는지 일깨우는 말들이 지도자의 입에서 나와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이 부분이 우리가 하나님의 약속하신 것을 얻기 위해서는 서로 협력해야 된다라는 것을 교훈해 주는 부분. 이스라엘은 열두 지파로 나뉘어 있어도 하나님 앞에서는 하나, 하나님의 공동체입니다. 하나 돼야 돼요. 협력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것은 오늘 교회와 성도의 경우에도 마찬가지로 적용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나라라는 공동의 약속을 우리가 받고 있다면 모든 교회와 성도가 협력해야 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십육에서, 십육에서 십팔 절을 보면 서로를 인정하고 협력하고 격려해야 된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을 받으려면 서로서로 인정하고 협력하고 격려해야 돼요. 오늘 여호수아의 이런 명령과 요청에 이들 지파들은 적극적으로 그리고 긍정적으로 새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대답을 합니다. 답변을 해요.
과거에 우리가 모세를 대하듯이 새로운 지도자 여호수아를 대할 것이다 라고 약속을 합니다. 모든 지파가. 그래서 십육 절에 보니까 그가 명령하는 대로 다 행할 것이고 그가 보내는 곳에 어디든지 가겠다. 이렇게 대답을 해요. 어디든지 가겠다. 그리고 십팔 절에서는 앞으로 여호수아의 명령을 거역하는 자들은 처벌받겠다 라고 말하면서 여호수아에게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하라 격려까지 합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새 지도자에게 힘을 실어주는 거예요. 여호수아를 모세와 같은 지도자로 인정하고 충성을 맹세하고 새 지도자를 축복하고 격려하는 모습이 나와요. 그들의 입에서 앞에서 말한 오 절 구 절에서 하신 하나님의 약속, 육, 칠, 구 절에서 하신 하나님의 명령, 이런 것들을 백성들이 다 듣고 기억하고 자신의 입으로 다시금 여호수아에게 말하면서 우리가 따르겠다. 이러면 지도자 입장에서는요, 정말 큰 힘을 얻을 거예요. 지도자가 한 얘기를 그냥 한쪽 귀로 듣고 한쪽 귀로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지도자의 명령을 다 기억하고 그것을 다시금 되새기면서 우리 함께 힘있게 나가자. 여호수아 지도자는 강하고 담대하라 격려까지 한다면 얼마나 힘이 되겠습니까, 지도자가. 이런 모습을 보면 정말 훈훈해져요. 질투하고 경쟁하는 것이 아니고 서로 인정하고 서로 협력하는 것을 격려하는 모습을 우리는 요즘에는 참 보기 힘든지 모르겠어요. 힘든 것 같아요, 이런 모습들이. 오늘날 교회 가운데도 마찬가지예요. 교회 지도자들 간에 또 성도들 간에 지도자와 성도들 간에 이런 인정, 협력, 격려가 계속 일어나야지 됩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힘써야 됩니다. 공동체를 이끄는 이들을 격려하고 축복하면 그들이 정말 담대하게 강하게 그 사역을 섬길 수 있게 될 겁니다. 여러분, 개인주의는 요즘에 가득 찬 이 땅의 개인주의는 이 사회뿐만 아니고 교회와 우리 성도들에게까지도 좋지 않은 영향력을 끼친 것 같아요. 경쟁이 꼭 나쁜 것이다 라고만은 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얻기 위해서는요, 경쟁보다는 협력이 필요합니다. 교회 공동체에서는. 성경은 한 사람만 일 등 하는 것이 성경이 아니에요. 성경이 말하는 것은 모두가 일 등 해야 돼요. 모두가 천국에 들어가야 돼요. 모두가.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약속을 얻기 위해서는 경쟁이 아니라 협력이 있어야만 이 약속을 우리가 성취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새해가 시작됐습니다. 벌써 하루가 지나갔네요. 이 일인데 우리가 이 새해를 시작하면서 주님 안에서 말씀과 기도로 하나가 돼서 새로운 일에 힘쓰는 것 못지않게 또 지금까지 이어온 거룩한 주님의 일들을 계속 한마음으로 지속하는데 우리의 마음을 하나로 모아서 주님이 우리에게 하신, 약속하신 그 천국에 이르기까지 하나 되어서 나갈 수 있는 우리 성도들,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